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달래맘입니다. 배추 사십 퍼센트의 배추가 와 너무 배추가 막 크다 커. 진짜로 크다. 저 배추밭에 거름을 두 번 갖다 줬는데 주인은 모르는데 내가 몰래 살짝 살짝 갖다 놓고 왔는데 배추 뽑을 때 가서 제가 거름 갖다 놨 사람인데 배추 한 포기 주시오 하면 줄라나? 그러면 줄라나? 아 참, 그 비싼 거름인데 개분하고 지렁이 분분하고 비싼 거 갖다 놨었는데 엄청 배추가 잘 됐네. 배추 좀 날도 쓸쓸한데 한 포기 뽑아갖고 배추에다가 배추전을 구워 먹으면 따뜻하게 구울 때 쭉쭉쭉 먹으면 맛있는데, 배추전은 있잖아요. 얄푸리한 배추를 끄트머리 살짝 절여갖고 살짝만 절여갖고요. 어, 그 튀김가루, 아 부침가루 그거만 해서 부치도 맛이 있답니다. 뜨실 때 먹으면 뜨실, 따실 때 먹어야 돼요. 맛있는데 그거 안 먹어본 지가 수십 년 된 것 같은 느낌입니다. 자, 아, 우리 집 아이들도 짜잔! 요렇게 많이 물이 들었답니다. 여기가 우리 집은 배추밭입니다. 우리 집은 배추밭입니다 했는데 요렇게 물이 많이 들었답니다. 요즘 며칠 추웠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물이 많이 들었어요. 어, 배추밭 아저씨 왔다. 가서 배추 한 팩이 달라 카까. 배추밭 아저씨 왔다. 그리고요, 둥근 잎이 우리에도 이제 살짝 살짝 노리짱 하고요. 저쪽에 염자도 크고요. 고사황도 색이 났고요. 홍화장도 노리짱 하고요. 화면에는 새파랗네. 그리고 세이킨데도 이렇게 있고, 저는 아무로 파티. 요 벨타나도 이제 노리짱 해지네요. 크라바쫌도 노리짱 하고요. 줄리아나는 핑크핑크 물이 이렇게 들어가네요. 아, 물이 많이 들었네요. 로치고요. 이거는 춥스철화. 화면보다 훨씬 곱다는 걸 아시겠죠? 그리고 더스티로즈. 로우, 어, 로우 화면보다 진짜 예쁜데. 이거 원래 로우 두 송, 두 송이짜리가 이렇게 컸어요. 여기는 수연. 수연 원래 세 송이짜리였는데 하나가 부러지고, 어, 여름 내내 막 일주일 동안, 일주일 만에 한 번씩 물을 저면을 했더니 요렇게 어, 자구가 많이 났어요. 야, 내 또, 내 또 영상 찍는데 니 또 지나가나? 니 요새 가끔 한 번씩 내가 영상 찍을 때 잘 지나가더라. 어, 너 어디서 어디 가는데 말 좀 해줘봐라. 어쭈구리. 잘 가. 내 너 찍었다. <laughs> 달래맘이나 이렇게지 누가 이런 소리 하겠노? 그쵸? 봐봐, 연봉도 있고요. 어머야, 블루엘프도 끝에다 살짝살짝 꼭지점을 찍고요. 어떠머니 여기는 후비, 후비스 건도 이렇게 색감이 살짝 살짝, 사물렌시스 철화도 색감이 사부작 사부작, 여기는 미나도 색감이 사부작 시부작, 여기는 뭐더라, 얘 아이 이름을 까먹었다.
요, 아, 이름 거. 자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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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칼. 자칼이래요, 자칼. 요거는 로망 하고 요렇게. 근데, 아, 여기는, 봐요. 여기는 퍼플 샴페인. 머큐리가 이렇게 잎성이 이런 잎성하고요, 이런 잎성이하고 두 가지더라고요. 다른 집에 뭐 머큐리라는데 이런 잎성이 없더라고요. 한엽 머큐리거든요. 그래서 봤더니 잎성이 두 가지더라고요. 이렇게 있고요. 도깨비도 살살 물이 들어왔어요. 도깨비가 물들기 힘든 아이거든요. 힘든 아이인데 물이 살살 들어오는 거 있고요. 이거는 칸타타. 칸타타도 해봐요. 어머야 세상에 전쟁의 신이고요. 이거는 러브레터. 물을 틀어줘야 되겠죠. 조금 전에 제가 약을 하면서 보니까 색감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기분이가 좋아서 영상을 찍고 있어요. 이거는 엘리사브고요. 이거는 레드 프리치. 니는 뭐니? 니는 뭐니? 니는 이름 모르겠다 내가. 니는 뭐니? 까메오가. 아이고 까메오도 잊어먹고 요새, 요새 아이들 얼굴을 이름을 잘 안 불러줘갖고 이름도 잊어먹으려고 그래요. 나는 한엽 가이여자 가이하고요. 이거는 연두 돌기, 연두 돌기 마리아인데 돌기는 아직 나오는 듯 마는 듯 해요. 그리고 우리 언니가 또 속잎장이 있잖아요. 없어져 벌써 사라졌어요. 또 이상해졌어요. 모르겠어요. 하나 오데트가 있고요. 저는 핑크 커피, 핑크 머식인데, 그리고 저는 한엽 카이주고요. 요거는 메비우스 금인가요? 라고 요거는 음 요거는 뭐더라? 요거는 뭐, 뭐신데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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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라인데 라고 조나단. 요거는 푸시케 푸시케고요. 어, 여기는 여기 이름을 이름을 있잖아요. 요새 잘 안 불러줘갖고 진짜로 사론스톤 금인데 그것도 좀 못 가고 세상에 어, 프로포즈 성키드 프로포즈 성키드. 요거는 슐란이고요. 음, 요거는 엠피포에스 뭐 엠피포라 하는데 모르겠어요 뭔 말인가. 그리고 요거는 어, 블랙 마, 마리아였는데요. 블랙 다이아몬드였는데 그 저번에 늘 널쪄 갖고 떨어져 갖고 잎장을 다 버리나요. 그래도 잘 크고 있네요. 그리고 요거는 데비철화, 데비철화고요. 요 밑에도 요 봐요. 요 밑에도 요렇게 크고 있답니다. 요 봐요. 로라도 아, 어, 노을, 로라가 아니고 노을 이렇게 크고 있고요. 이거는 저번에 마늘로 마늘로 있잖아요. 그거 왜 뿌리 내리네. 걔 요렇게 크고 있어요. 요.
이렇게 있고, 아따, 요는 카이저, 한엽 카이저. 요는 캐빈 카, 요거는 캐빈 카이저. 요거는 한엽 카이저. 그렇고요. 이쪽에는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제가 어메이징 그레이스 아이라 했더니 이제 지색감을 내고 있네요. 아이고 참말로. 음, 어, 이제 요 제비꽃도 있고요. 여기는 어, 엘사도 물이 들어가고요. 엘사도 봐요. 고상처럼 물 많이 들었죠, 그죠? 홍등은 막 넙대대하고 있고요. 아, 예쁜 아리엘. 뭐요? 러블리 로즈 한 점 한번 봐봐요. 러블리 로즈. 러블리 로즈가 <clears throat> 물을 좋아하는데도 위로 막 뿌리니까 잎장에 물이 많이 차더라고요. 그래서 저면으로 키웠거든요. 그랬더니 크고 난 다음에 요즘은 위로 주도 별 지장 없던데 요렇게 잘 컸어요. 제가 러블리 로즈를 한번 실패했거든요. 위로 물을 막 주니까 잎장이 자꾸만 물이 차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아라이 저면 좀 하자 이렇게 저면으로 살살 키웠더니 지금 이렇게 풍성해져요. 밑에 지금 자구도 올라오고 있어요. 밑에 자구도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속에 안 보여요. 그리고 요거는 에케 문스톤이고요. 여기는 찰스톤인데 여름 내 어, 조그만 아이였는데 여름 내 비를 다 맞았어요. 어머야, 제스타, 제스타, 내 제스타, 오팔리나 제스타, 핑클루비 좀 봐요. 핑클루비 아우 예쁘죠. 나나호꾸 미니고요. 여기는 논에 와서 철하고요. 저기는 라피네가 있고요. 저는 파란색 아직 이제 이제 빨간색으로 되어 갈라 합니다. 그러고 치와와가 있고요. 요 아이들도 예뻐졌어요. 어, 레티지나하고 레티지하고 요 매직젠 골드 좀 봐요. 색감이. 저 칠일이 팔일이 하는 거를 분갈이를 왜 못 해주고 있냐면은 지게 밑에 보세요. 밑에 자구가 이렇게 많이 올라오니까 속에서 자구가 이렇게 많이 오니까 저거를 새로 분갈이를 하면 저 자구를 묻어줘야 되는 상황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이대로 키우다가 좀 크면 그때 가서 해줄까 싶어서 그냥 있어요. 그러고 어, 염자도 해봐요. 염자도 색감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어, 러브는 여름에 오는 비를 다 맞아갔는데 그래 좀 많이 풀려서 축구공만 해줬는데 그래도 색감이 많이 올라오고요. 짜잔! 레드, 레드 한타지에 색감 올라오는 거 보세요. 레드 어, 한 카드 진짜로 많이 올라왔어요. 홍, 홍매화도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러블레드도 살짝 살짝 사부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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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옵니다. 하다못해 나울까지도 찍게 올랐습니다.
어, 색감이 좀 나니까 요렇게로 예쁜데, 그쵸? 어머야, 내일 또 비가 온답니다. 한 이십 밀리미터 온다면 요, 요 아이들은 비를 또 다 맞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시, 지금 오후 시간이거든요. 오후 시간인데, 아, 물 빠지기 전에 또 한번 찍어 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로치도 어, 물이 듭니다. 물이 들고 새꿀을 요렇게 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